시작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먼저 하겠습니다. 차렷! 국기에 대한 경례! 바로! 차렷! 회장님께 경례! 기본 포지션 잡아주시고 거울 본 상태로 기본 자세, 전후 좌우, 전환 스텝까지 다 제가 그만하라고 말씀드릴 때까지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교육받았던 우리 교관님들 그리고 코만도 센터에서 훈련하시고 그분들 다 모여가지고 통합적으로 테스트하는 날이에요. 우리가 누군가를 가르치는 선생님 과정이기 때문에 좀 철저하게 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것처럼 여기서 합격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필드에 나가서 누군가를 가르치려면 진짜 이 종이가 종이 쪼가리가 아니고 자격증이 돼야 되는데 그러려면 실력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합격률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일어나! 일어나! 오케이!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오케이, 갖고!
다수와 함께 하는 훈련들은 내가 가진 어떤 기술들을 갑작스럽게 막 공격이 들어오면 헷갈리잖아요. 헷갈리니까 나도 모르게 실수하고 막 되게 고통스럽고 심장 박동수도 높아지고 힘들단 말이에요, 체력적으로. 그럴 때 계속 그 고통을 이겨나가면서 나도 모르게 기술이 나올 수 있도록 계속 반복 훈련을 하는 거죠. 교육이 됐다면 이제 그 교육이 된 걸 가지고 반복 훈련을 통해서 내 걸로 체득시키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왜 우리만 힘들지? 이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 과정은 반드시 겪어야 돼요. 지쳐서 쓰러지면 안 돼. 쓰러지는 순간에도 일어나서 그걸 버텨야 돼요. 아시겠죠? 네. 네. 상대방 다치면 오늘 불합격. 왜냐면 레벨 3는 힘 조절. 누군가 앞에서 보여줘야 되는데 힘 조절이 안 돼서 상대방이 다치게 되면 아프긴 할 수 있지만 다치면 안 되겠죠. 그죠? 하던 대로 제대로 한번 갑시다.
흔들어! 흔들어!
7분입니다.
좋아요.
카운트 5, 4.
4, 3,
머리를 천천히 만들어. 머리 들고.
가자, 간지럽다. 가자. 좋아요. 좋아요. 자, 오케이.
손 올려. 손 올려. 손 올려.
끝까지 끝까지 좀만 더. 조금 힘 빼줘.
손 올려.
가자.
자, 힘 빼고 하겠습니다.
종료 5분 전.
할 수 있어. 얼마 안 남았어.
자, 조금만 참으세요.
빨리 일어나.
네.
조금 맞춰줘라.
가야 돼.
빨리 일어나.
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손 올려. 손 올려.
좋아요.
그렇지.
좋아, 좋아.
어떻게 할 거야?
오케이, 좋아요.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5.
4, 3, 2, 일어나.
3, 2, 1, 리셋하겠습니다. 다시.
오케이.
빨리 일어나.
안 돼, 일어나야 돼. 안 일어나면 잘라야 돼. 일어나.
천천히 일어나세요. 자, 야, 일어나겠습니다.
가야 돼.
준비. 계속.
오케이.
손 올려. 손 올려. 등 보이지 마. 등 보이지 마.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손 올려. 손 올려.
앞에 보고, 앞에 보고.
공격해. 공격.
종료 2분 전.
2분 전. 성민아, 너보다 길잖아. 들어가. 그래서 빠지니까 계속 맞지.
들어오길 기다려. 레슬링 배웠잖아. suplex 꽂아야지.
밀어붙여. 여기서 밀어붙여. 상대방 공격 못하게, 팔 못하게, 팔 잡아. 팔 잡으라고. 그렇지. 그다음 어떻게 해야 돼? 타격해. 때려, 때려.
끝난 돼. 붙어.
여기 박치기 들어갈 수 있잖아.
저 5초 남았다.
박치기 들어갈 수 있잖아.
붙어.
그렇지. 오케이, 써. 다시 일어나.
더 적극적으로 계속.
가야 돼. 자.
몇 초 남았?
36초 전.
36초 전!
손 올려.
자, 몇 초 남았냐?
너보다 팔이 길잖아.
31초 전.
뒤로 빠지잖아. 뒤로 빠지지 말고 들어가야지.
너 뒤로 빠져. 계속 맞는다.
20초 전.
그렇지.
오케이. 10초 전.
10초 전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좋아요. 7, 6, 5, 4, 3, 2, 1.
들어가. 빨리 들어가. 들어가.
참고사항, 기술 걸 때 주변에 있지 마세요. 아시겠죠? 기술 끝나고 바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시작!
가자!
정확하게.
공격해야죠. 공격.
조심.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밀고, 밀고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바로 차! 민아, 바로 차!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방어해야지. 방어해야지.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된다고. 빨리, 오케이. 여기 봐. 막아야지, 막아야지. 크게 크게 준대. 뭐 막아? 여기 봐. 딱, 막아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봐, 봐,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어떻게, 어떻게, 오케이. 많이 막아야지. 그렇지. 어떻게? 아닌데? 다시 찍어야 돼. 네. 막아. 오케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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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오케이.
언제까지 막기만 해!
오케이. 잡아. 오케이, 잡아.
잡고, 잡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뒤에, 뒤에.
안 돼, 일어나야 돼. 쓰러지면 안 돼.
잡고!
일어나.
잡고!
일어나.
잡고!
좋아요.
무슨 기술이야?
힘들어야지. 오케이. 빨리 일어나야 돼. 방어해야 돼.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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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빠져나와, 빠져나와, 빨리. 일어나야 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오케이, 일어나야 돼. 아니, 아니야. 뺄 건데? 뺄 건데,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뒤에. 가야 돼. 가야 돼. 밀고, 오케이. 오케이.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야, 센터 형들이 보고 있다. 센터 형들이 보고 있다고. 일어나야 돼. 한 번 더. 오케이. 일어나, 빨리. 빨리. 일어나. 일어나라고. 일어나. 오케이.
어떠셨습니까?
아, 죽는 줄 알았습니다. 아, 지옥 갔다 온 줄 알았습니다.
전 상상도 못하겠네요.
생각했던 것보다 더 힘듭니다.
자, 우리 최성민 교관한테 화이팅 한번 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가보자고! 들어가야지!
뭐 하는 거야? 들어가야 돼.
에이, 누워서, 누워서, 에이.
에이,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일어나야 돼.
정확하게 끝까지.
일어나야지.
오른발 더
일어나야지. 쉬면 안 돼. 일어나야 돼. 오케이.
자, 흔들어.
손 들어. 오케이. 손 들어. 손 들어야지. 죽는다. 죽는다. 오케이. 아, 칼을 잡아야지. 죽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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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데?
끝까지.
오케이. 잡어. 좋아요. 오케이.
배워. 흔들어. 배워. 흔들어. 흔들어. 뭐야? 자, 호흡하면서. 자, 무릎 꿇어. 무릎 꿇어. 무릎 꿇어. 흔들어. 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해. 정면. 해. 쭉.
네, back, back, back. 헤이. 빠, 쉬고, 헤이, 놓치지 말고, 정확하게. 빠, 오케이. 헤이, 가, 노리고, 헤이, 헤이, 빠, 디펜스, 디펜스. 하나, 정확하게, 하나. 빠, 오케이. 빠, 끝까지.
오케이. 뒤에 조심.
해, 한 번 더. 시작. 언제 잡을 거야? 언제 잡아?
잡아야지.
언제 잡아?
오케이. 죽는다. 잡아야 돼. 누워. 일어나야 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야지. 일어나야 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야 돼.
해, 해.
뒤에.
해, 해, 해.
오, 좋아. 손 들어. 손 들어. 손 들어. 손 들어. 오케이. 손 들어. 네, 좋습니다. 뒤에.
헤이, 헤이, 잡고.
태클.
오케이. 좋아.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안 돼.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어떻게?
뭐든.
1, 2, 3, 4, 5. 죽는다.
계속.
죽는다. 일어나야지.
계속.
일어나야지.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교대, 교대. 해, 기다려. 해.
오케이.
막아, 막아. 해, 막아. 해. 막아.
어떻게? 기보야, 왜?
해.
들어와야 돼. 막아야 돼. 죽는다. 죽는다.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야 돼. 좋아요. 빠져나가는 거 어디 갔어? 오케이. 오, 물렸어. 일어나야 돼. 누우면 안 돼.
일어나고, 일어나고, 일어나서, 일어나서. 헤이, 헤이, 손 들어. 헤이. 줘. 아. 에이, 칼 아니에요, 칼 아니에요. 정확하게.
뒤에 조심해.
헤이, 헤이, 사이드 쪽, 사이드. 오케이. 계속, 계속.
4분 전.
4분 전.
뭐, 다시 손 들어. 손 쳐. 손 들어. 손 들어. 손 들어. 오케이. 됐고, 다리. 오케이, 좋아요.
헤이, 헤이, 방어, 방어. 방어, 방어, 방어.
안 맞는다.
자, 해, 해.
헤이, 뒤에서, 헤이, 헤이,
빵!
헤이.
일어나야 돼!
방어, 방어.
일어나야 돼!
방어하라고. 자, 나 빠져나가, 빠져나가.
일어나! 잡아야지! 넘겨! 넘겨야지, 넘겨야지! 일어나야 돼! 오케이! 빨리. 일어나야지! 오케이, 좋아요! 바로 일어나야 돼! 일어나. 손 들어. 손 들어. 오케이, 일어나.
세, 세.
3분 전.
3분 전이에요.
야, 손들어.
오케이! 일어나야 돼!
손들어.
일어나야 돼! 일어나! 뭐야 이거? 일어나! 뭐야? 일어나! 일어나! 죽는다! 죽는다고! 일어나야 돼!
손들어. 뭐야 이거?
일어나야 돼!
뭐야?
일어나! 일어나! 브릿지 해야지! 브릿지 해야지!
그렇지.
오케이! 잡고!
그렇지.
넘기고! 넘기고!
돌려, 그냥 돌려.
넘기고! 오케이! 넘겨야 돼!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오케이! 브릿지! 일어나야 돼!
빠져나와 빨리.
일어나야 돼!
빠져나가, 빠져나가.
그렇지.
일어나야 돼!
그렇지, 하나 넘겨.
오케이, 방어! 잡아! 오케이, 들어가. 타격! 넘겨! 오케이, 좋아요!
뭐야 이거?
오케이!
에이, 놓고 손 들어, 손 들어, 손 들어, 손 들어, 움직이지 마, 손 들어.
1분 30초.
해, 손들어. 무릎 꿇어. 무릎 꿇어 빨리.
자, 교관님들 강도 올릴게요.
해, 해. 손들어. 기술 끝까지 해 빨리.
자, 일어나야 돼!
좋아, 좋아, 좋아. 빠져나가, 빠져나가.
일어나야지!
빠져나와.
나와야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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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힘으로라도 일어나! 좋아요! 뒤로 손 들어! 손 들어! 손 들어! 손 들어! 야! 손 들어!
깨울까봐 손 대고 있어.
손 들어!
1분 전.
에이, 칼 버리고, 칼 버리고, 칼 버리고, 칼 버리고, 칼 버리고, 정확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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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게.
오케이, 팔 버리고! 막아야지! 막아야지! 죽는다!
칼 잡지 말고, 맞고 하고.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끝까지.
오케이! 3도 눌러서 오케이, 좋아요! 손 들어!
손들어.
강도 올릴게요.
넘겨!
40초.
넘기고! 뒤에! 뒤에 조심!
강도 올려, 강도 올려, 강도 올려.
해, 해, 해.
오케이!
3초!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된다고! 어떡할 거야? 물어! 어떻게? 빠져나와야지. 안 나. 어떻게? 1, 2, 3. 팔 잘릴 거야. 일어나! 빨리. 오케이, 좋아. 일어나.
오케이, 해, 누워있어, 누워있어, 누워있어.
오케이.
해, 해.
일어나야지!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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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게, 정확하게, 정확하게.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죽을 거야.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정신 차려야 돼. 일어나야 돼.
숨 쉴 틈 없어. 일어나, 무릎 꿇고, 그렇지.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그렇지. 일어나야지.
그 다음 뭐 할 거야, 그 다음.
그리고 어떻게? 다리 어디 갔어? 다리 어디 갔어?
다리 어디 갔어, 새우빼기.
다리 잘렸어. 일어나야 돼.
올려야지.
오케이. 일어나고. 오케이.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끝까지 정확하게, 정확하게, 정확하게 잡아야지.
오케이. 타격. 오케이. 좋아요. 10, 9, 8, 7, 6, 5, 4, 3, 2, 1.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바지 찢어졌다. 교원님, 바지 찢어졌어, 안에. 터졌어, 바지.
약한 거예요? 영광의 상처.
잘했어.
응.
아, 옷 없는데.
형님 물 좀 드시죠. 몸 보충 좀 하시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솔직한 심정으로는 진짜 심박수가 너무 뛰어서 죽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많은 분들이 도와주시고 옆에서 격려해 주신 덕분에 정신 부여잡고 조금이라도 더 할 수 있었던 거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도와주신 다른 교관님들, 센터장님들, 그리고 협회장님, 본부센터장님 감사드립니다.